안녕하세요. 재현쌤입니다. 오늘은 분모가 다른 분수의 나눗셈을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일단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. 7분의 6 나누기 10분의 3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는 7분의 6 곱하기 3분의 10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2, 1 해주시고 곱해주면 7분의 20이 돼요. 그러면은 7이 14 하면 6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그 다음 문제. 자, 이번에는 쉬운 걸로 이거를 해볼 건데요. 또 이거는 이게 여기다가 3에다 3을 곱하면 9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3에다 3을 곱하면 9. 그럼 또 2에다가도 3을 곱해줘야겠죠? 6. 그럼 나누기 9분의 1. 또 이거는 6 나누기 1이죠. 그러면 1분의 6이니까 정답은 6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그냥 보통적인 문제. 4분의 3 나누기 16분의 9입니다. 또 이거는 4분의 3 곱하기 9분의 16입니다. 자, 쉽죠? 4, 1은 4, 4, 4, 16. 3, 1은 3, 3, 3, 9. 그러면 3분의 4. 이거는 1과 3분의 1이 되겠습니다.